안녕하세요. 모발이식 전문의 강탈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흔한 탈모 원인에 대해서 논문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모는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반응성, 비반응성. 반응 어렵다 하시면 흉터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흉터성 탈모, 비흉터성 탈모. 비흉터성, 비반응성 탈모가 월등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흉터가 발생하지 않고 섬유화되지 않은 탈모가 더 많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탈모 검사 궁금하실 텐데 병원 가면 도대체 무슨 검사를 하는 거야 궁금하실 텐데 세심한 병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언제부터 시작을 했는지, 얼마나 양이 많은지, 유전 요인은 없는지, 그리고 스트레스라든지 먹고 있는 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야 되고요. 혈액검사 궁금하실 텐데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철이 결핍이 있다, 철 결핍이 있다, 혹은 갑상선에 문제가 있다, 아니면 몸에 염증, 감염성 질환이 있다, 이런 게 의심이 된다 하면은 혈액검사를 하셔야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모발경 검사, 그러니까 두피 현미경이라고 해야 될까요? 두피를 확대해서 볼 수 있는 모발경을 꼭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하고, 탈모 눈으로 쭉 보고 그냥 진단할 수도 있지만 정확한 두피의 상태, 모발의 상태는 모발 현미경이 있는 곳에서 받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두피 조직검사 이야기가 나오는데 일반 피부과 의원이나 탈모 병원에서 조직검사까지 가능하지는 않을 겁니다. 조직을 일부분 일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떼가지고 그거를 조직 병리실, 예, 병리학 교실에 보내서 검사, 조직검사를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그냥 일반 비반응성 탈모일 때는 하진 않고 반응성 탈모가 의심될 때 이 두피 조직 검사를 할 수도 있겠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대학병원에서 가능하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으로 비반응성 탈모의 종류인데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제일 많죠. 제일 많은 안드로겐성 탈모가 있고요. 그 다음 휴지기 탈모가 아마 두 번쯤, 두 번째쯤 될 것 같고요. 원형 탈모는 전 인구 한 이 퍼센트 정도가 한 번씩은 앓고 지나간다라고 하는 흔한 병이 되겠고, 발모병, 발모벽, 정신병이죠. 어, 이 머리를 뽑지 않으면 뭔가 자기 만족이 안 되는, 그래서 충동적으로 머리를 뽑고 만족을 하는 그런 병, 이렇게 네 가지가 대표적인 비반응성 탈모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하나씩 좀 자세히 알아볼게요. 남성형 안드로겐성 탈모, 팔십 퍼센트의 남자가 겪고 오십 퍼센트의 여자가 겪으니까 전 인구의 정말 절반 이상이 겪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자, 남자 할 것 없이 겪습니다. 보통 사춘기 이후에 디에이치티에 의해서 연모화됩니다. 다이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테스토스테론이 디에이치티로 변하는 건 알고 계실 텐데 이걸 도와주는 약이 파이브 알파 reductase잖아요. 그래서 오 알파 환원 효소라고 그러는데 이거를 억제해주는 약이 뭐예요? 테스토스테론을 디에이치티로 바꿔주는 이 효소 역할을 해주는 이거를 억제해주는 게 바로 피나스테라이드, 두타스테라이드 하는 역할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음, 탈모에 영향을 받게 되는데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정수리, 가르마 주변으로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패턴이라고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 이렇게 잘 그렸는지 모르겠네요. 어, 이런 식으로 빠진다고 하고요. 남자들은 M자 빠지기도 하고 M자가 이런 식으로 빠지면서 점점 뒤로 밀리기도 하고 정수리가 빠지기도 하고 두 개가 혼용, 혼재돼 있기도 하고 합니다. 특징적으로 보시면 뒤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얇은 게 있고 좀 굵은 게 있고 좀 얇은 게 있고 굵은 게 있고 이런 것들이 이십 퍼센트 이상 혼재돼 있다. 남성도 마찬가지예요. 굵은 게 있고 얇은 게 있고 약간 이거 좀 중간 사이즈인 것 같고 굵은 게 있고 그런데 이제 다모낭이 잘 안 보이죠. 다모낭이라고 하는 거는 요 뿌리에서 하나, 두 개, 세 개까지 올라오는 걸 다모낭이라고 부르는데 지금 봤을 때는 하나씩밖에 안 올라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모낭에서 올라오는 머리카락 수도 줄어들고 굵기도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이렇게 줄어든 모습 보였다. 그러면 남성형 안드로겐성 탈모를 진단을 합니다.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면 진단을 할 때 굵기가 영 점 영삼 밀리미터 이내. 그러니까 이거는 눈으로 봐서 모릅니다. 이렇게 trichoscopy라고 해가지고 모발경 혹은 두피 현미경을 봐야지만 알 수 있어요. 꼭 그런 병원에서 진단 받으시고요. 보시면 이렇게 굵기 보이시죠? 네, 이런 굵기. 그리고 이건 굉장히 이제 vellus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연모화 돼가지고 어, 솜털 같은 머리카락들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거는 중간 뭐 좀 됐고, 여기 이제, 어, 이런 데는 이제 다모낭이 되겠죠. 두 개, 세 개짜리, 두 개, 세 개짜리가 올라오는데 흰머리도 있고, 어, 굵기가 이제 줄어들게 돼 있고요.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굵기 변화가 굵은 것도 있고 약간 굵은 것도 있고 아주 얇은 것도 있고 이렇게 다양합니다. 그리고 모낭당 모발수가 감소가 된다. 보통 두 개, 두 개 정도가 이제 올라와야 되는데 한 구멍에서 두 개 정도 올라와야 되는데 한 구멍에서 하나, 하나 위주로 올라온다. 그리고 두 개짜리가 굉장히 적다 그러면 남성형 안드로겐성 탈모로 이렇게 보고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치료는 바르고 먹고 쬐고 요 세 가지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허용되고 있죠. 바르는 거는 미녹시딜 있죠. 미녹시딜 바르시면 되고, 먹는 거는 피나스테라이드, 두테스테라이드, 쬐는 거는 엘엘엘티라고 해가지고 저준위 방사, 저기 레이저 치료, 저준위 레이저 치료가 있습니다. 모낭 레이저 어, 하시면 되고요. 바르는 거는 남성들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 하루 두 번 바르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 하루 한 번만 바르시면 됩니다. 먹는 것도 피나스테라이드 보통 일 밀리그램 하루에 한 번 먹거나 두타스테라이드 영 점 오 밀리그램짜리 하루 한 번 먹거나, 쬐는 거는 일 주나 이 주 간격으로 쬐 수도 있고요. 보통은 추천드리는 거는 육 개월 정도 했을 때 효과가 많이 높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남성형 안드로겐성 탈모 봤고요. 이제 휴지기 탈모 볼 건데요. 휴지기 탈모는 자극 사건 이후에 세 달에서 여섯, 여섯 달까지 발생하는 탈모다. 여기 중요한 거는 자극 사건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탈모가 발생하는데 어떠한 스트레스가 가해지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자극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피 현미경을 보시면은 두피 모발의 오십 퍼센트 이내가 여-, 영향을 받습니다. 오십 퍼센트를 넘질 않아요. 그러니까 선을 넘질 않습니다. 오십 퍼센트 기준으로 넘는다 그러면은 다른 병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오십 퍼센트 이내에 모발이 영향을 받는다 그러면 아, 휴지기 탈모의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통 남자보다는 성인 여성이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휴지기 탈모 발생하는 기전을 보시면 제가 다섯 개 적어놨는데 다 외우실 필요가 없고요. 가장 많은 게 갑자기 모발이 성장기 사이클에서 휴지기 사이클로 전환이 됐을 때 잘 가다가 이게 브레이크가 어느 순간 걸립니다. 브레이크가 요인들에 의해서, 스트레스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스트레스 외부 요인에 의해서 브레이크가 딱 걸려버리면 휴지기에 있던 애, 어, 성장기에 있던 애들이 갑자기 휴지기로, resting phase로 전환이 되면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 삼, 사, 오 번 크게 의미 두실 건 아니고 모낭 사이클이 어쨌든 깨진다. 아, 모낭 사이클이 깨지면서 휴지기 탈모가 이, 발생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휴지기 탈모는 크게 보시면은 급성 휴지기 탈모와 만성 휴지기 탈모로 나누는데, 급성 휴지기 탈모를 먼저 보시면 갑자기 휴지기로 전환이 되면서, 성장기에서 휴지기로 전환이 되면서 우수수 빠지는 현상을 겪, 겪게 되고요. 원인들이 있습니다. 질병을 겪는다든지, 약을 먹는다든지, 열이, 열병을 앓았다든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든지, 체중 감소가 됐다든지, 출산이라든지, 철결핍이 있다든지, 염증이라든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둘씩 여쭤봐야 돼요. 어, 최근에 병을 앓진 않으셨는지, 혈압약이라든지 피임약이라든지 약을 먹고 계신 건 없는지, 최근에 열병을 앓진 않았는지, 스트레스, 뭐 남편이 속을 썩여요, 아니면 애들이 엄마 말을 잘 안 들어요, 어, 이혼해요, 어, 등등의 스트레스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체중이 감소가 있었는지, 어, 최근에 다이어트 빡세게 했어요. 한 십 킬로그램 이상 했어요. 그러면은 빠집니다. 어, 머리카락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먹고 사는 걸 뺏어버리니까 머리카락 입장에서 엄청난 스트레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출산을 했다 그러면은 에스트로겐이 보통 출산기, 출산 전까지는 높다가 출산이 되는 순간부터 에스트로겐이 뚝 떨어져요. 뚝 떨어지면서 이 잡아줬던, 예, 모발을 잡아줬던 어떻게 보면 일종의 고리가 딱 끊기면서 우수수 빠지게 되는데, 한 석 달에서 여섯 달 사이에 많이 빠지고 여섯 달 이후에는 보통 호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출산을 했는지 여부도 여쭤봐야 되고요. 철결핍, 어, 딱 봐서 얼굴이 창백하신 분들 들어오십니다. 창백하신 분들 눈을 이렇게 보면은 창백한, 어, 그 결막이 확인이 되는데, 어, 철결핍 혹은 이제 멘스 양이 많다든지 이런 걸 이제 여쭤봐야 되고요. 최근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코로나라든지, 어, 감염성 질환은 없었는지, 간염이라든지 이런 질환들도 여쭤봐야 돼요. 자, 휴지기 탈모에는 두 번째 만성 휴지기 탈모가 있는데요. 급성이랑 만성이랑 딱 나눌 수 있는 포인트는 육 개월, 육 개월 이내냐 이후냐가 되겠고요. 급성 같은 경우에는 정도가 십이라고 치면 만성은 이에서 삼 정도로 심하진 않는데 꾸준하게, 어, 스테디셀러처럼 빠지는 그런 양상이 관찰이 되고요. 정도가 심하지 않다. 그래서 이에서 삼 정도 된다. 육 개월 이상이다. 그 다음에 중년 여성들이 많이 영향을 받고 원인은 잘 모릅니다. 원인은 잘 몰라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뭐 스트레스라든지 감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잘 파악이 안 되면서 기간이 길어진다. 근데 정도는 심하지 않다. 예, 쭉 그냥 빠진다 싶으면은 만성 휴지기 탈모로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감별을 해줘야 되는 게 원형 탈모와 감별을 해줘야 됩니다. 아니 선생님, 원형 탈모는 원형으로 생기니까 감별이 겁나게 쉬운 거 아니에요? 굉장히 쉬운 거 아니에요? 그러시는데 원형으로 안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초기에는 만성이나 급성 휴지기 탈모처럼 오는 원형 탈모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대신에 이 전두 탈모는 갑자기 하루에 삼백 개에서 오백 개, 완전히 뭐 천 개까지도 갑자기 빠져버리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기간이 짧고 많이 빠진다 그러면 원형 탈모의 서브타입인 전두 탈모로 생각할 수는 있는데, 이거가 이제 감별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돌팔이 소리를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성 휴지기 탈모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 이상 지속된다 그러면 다른 원인은 없는지 이때 혈액 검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갑상선에 문제는 없는지, 철이 결핍된 건 아닌지, 빈혈 때문에 그런 건 아닌지를 조금 더 찾아, 찾아봐야 되고요. 또 여기서 하나 또 뭐 추가한다 그러면은 이제 감염, 예, 감염, 예를 들어서 뭐 매독이라든지, 어, 에이치아이브이라든지, 어, 에이즈, 에이즈죠. 이런 게 있진 않은지, 혹은 뭐 백혈구, 백혈병이라든지 다른 병은 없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는 과정을 겨-, 거쳐야 됩니다.
치료, 휴지기 탈모 치료 보시면요. 약이 원인이다, 고혈압약이 원인이다 그러면은 약을 바꾼다거나, 어, 피임약이 원인이다 그러면 그걸 뭐 끊는다거나, 어, 바꿀 수가 있고, 이, 바꾸거나 대체를 하시면 되고요. 당뇨라든지 뭐 다른 내분비 질환이 있다, 갑상선 문제다 그러면 내분비 질환을 교정을 해야 되겠죠. 아, 저 다이어트 해가지고 겁나게 많이 살이 빠졌어요. 그러면 잘 먹어야죠. 예, 머리카락도 먹어야 살지. 예, 혈액순환도 도와주고 영양분도 공급해주고 먹어야 살 수 있겠죠. 영양 결핍을 교정을 해줘야 되고요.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는 뭐 철분, 비타민, 아미노산, 암, 아민 아니고요. 아미노산, 아미노산, 영양제 등을 복용을 해볼 수는 있다. 아, 무조건적인 건 아니고요. 해볼 수는 있답니다. 그 다음에 insulin growth factor 원이라든지 fibroblast growth factor 원, 어, 라든지 뭐 혈관 생성인자, 음, vascular endothelial growth factor라든지 이런 성분들이 있는 화장품들이 있습니다. 화장품들 나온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발라볼 수 있다예요. 무조건 바른다가 아니고, 어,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런 게 있고, 그다음 치료로는 미녹시딜 한번 발라서 성장기 길게 가져가고 혈액순환 좋게 해주면서 치료해볼 수도 있고요. 미세 침술 이용해가지고 더마 롤러 같은 게 있죠. 더마 롤러, 더마 롤러로 이렇게 어, 바늘들이 박혀있는 더마 롤러로 한다거나, 아니면 오토 엠티에스 병원 오시면 이제 auto 엠티에스 해드립니다. auto 엠티에스 하면서 미녹시딜 도포한다거나, 뭐 아니면 피알피도 해볼 수도 있고요. 피알피, 그 다음에 뭐 보톡스라든지, 아, 보톡스는 보통 주사로 많이 하고요. 뭐 피디알엔, 어, 주사라든지 사이토카인 치료, 뭐 이런 것들 병원에서 해볼 수 있죠. 이런 걸 이제 메조세라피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모낭 레이저, 엘엘엘티, 엘엘엘티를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비반응성 탈모 중에 성장기 탈모라는 게 있는데요. 두피의 유사분열이 멈춰서 발생합니다. 이거는 항암제라든지 탈륨, 수은, 비소, 중금속 중독이 된다든지 했을 때 두피에 있는 모낭세포들이 있잖아요. 이 세포들이 유사분열을 해야, 해가지고 이렇게 머리카락도 올라와야 되는데 이런 과정들이 이런 항암제 때문에 막히는 겁니다. 막히고 항암제를 이제 중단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다시 올라옵니다. 예, 다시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항암 하신 다음에 올라온 분의 어, 논문 사진인데, 어, 갑자기 심하게 뚝 끊겨버리는 거죠. 어, 뚝 갑자기 어느 순간에 우수수, 예, 털리는 양상인데 원인을 보시면 이런 항암제 노출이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죠. 원형 탈모고요. 원형 탈모는 자가면역 질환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자가면역 질환이 원인이 돼서 발생을 할 거야 라고 가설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원인 잘 모른다는, 모른다는 게 정설이고요. 평생 전 인구의 이 퍼센트 정도 겪으니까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이라고 치면 백만 정도가 평생 살면서 원형 탈모 한 번, 한두 번씩은 겪고 지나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열 살에서 스물다섯 살 사이에 피크를 치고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줄어들게 되겠고, 전두 탈모, 전신 탈모가 있는데, 전두 탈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갑자기 빠른 시기에 하루에 삼백 개에서 오백 개, 팔백 개까지 머리카락이 우수수수수수 빠지면서, 어, 머리카락이 하나도 나지 않는, 아, 전두 탈모라고 그러죠. 그리고 전신 탈모는 이 머리카락 플러스 전신에 있는 코털, 뭐 눈썹, 턱수염, 음모, 뭐 겨드랑이 털 다 빠져버리는 겁니다. 다 빠져가지고 하나도 남지 않는, 않게 되는 게 이제 전신 탈모가 되고요. 원형 탈모 환자분들 보시면 이렇게 손톱도 이렇게 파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톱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파입니다. 어, geometrical dimpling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어, 손톱이 파이는 양상을 관찰할 수가 있어요. 눈썹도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턱수염도 빠질 수도 있고, 요거는 이제 흔하죠. 이렇게 동그랗게, 어, 빠지는 양상을 관찰할 수가 있고요. 치료는 스테로이드, 면역 억제제, Janus kinase inhibitor라든지 이런 것들을 써야 되는데 좀 이른 시기에 쓰지 않으면 모발이 다 빠져서 원상복구가 잘 안 될 수도 있는, 그래서 조기 치료가 급속도로 되는, 어떻게 보면은 탈모 상황에서의 응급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원형 탈모가. 대신에 모발이식은 보통은 요 부분에 하진 않습니다. 아, 물론 전두 탈모가 됐을 때는 뒷부분에서, 어, 그 얻어낼 수 있는, 채취할 수 있는 모발이 없을 뿐더러, 어, 자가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심었을 때 이렇게 모낭을 심잖아요. 모낭을 심었을 때 면역세포들이 공격을 합니다. 야, 너 우리 집에 너, 어? 우리 집 식구, 우리 식구들 아니잖아. 너 저리 가 하면서, 어, 밀어냅니다. 어, 공격하기 때문에 생착이 잘 안 되는데 단, 단 이렇게 이제 범위가 작고 어느 정도 안정화됐다. 한 이 년 정도 이상 그런 병의 코스가 안정화돼 있다. 그러면은 아, 생착 가능성은 줄어들긴 하지만 한번 해볼 수는 있습니다. 대신에 생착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 안 되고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아니면은 안, 아예 안 되는 가능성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그리고 발모벽인데요. 발모벽은 쉽게 말해서 정신질환입니다. 본인이 머리카락을 잡아뜯지 않으면 만족이 안 되는 거야. 바꿔 말하면은 머리카락을 잡아뜯거나 코털이나 턱수염이나 이런데 눈썹이나 이런 거를 잡아뜯어가지고 딱 그 뽑잖아요. 그러면 그게 쾌감, 희열이 느껴지는 거죠. 그거를 이제 발모벽이라고 그러고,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스라든지 심리적인 요인이 해소가 되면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런데 성인이 발모벽이다? 그러면 이건 치료가 거의 어렵습니다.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다른 정신질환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모발이식 할까요? 안, 안 할까요? 이런 경우에는 모발이식을 안 합니다. 왜냐면 어, 뒤에 머리카락 좋겠죠. 모낭이 아주 건강할 겁니다. 머리카락 뒷부분은 만약에 안 뜯었다 그러면 건강할 건데, 심어 놓으면은 심어 놓은 족족 다음 날이고 다다음 날이고 어, 본인이 참는다고 해도 이거는 잡아뜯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예, 발모벽 환자에게는 머리카락 모발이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고요. 모발경 검사 보면 어, 저 안 잡아떼는데요? 어, 저 머리카락 안 뜯는데 해도 모발경 검사 보면은 이런 부분 보세요. 이런 부분 보시면은 이게 원래는 이렇게 길게 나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끊겼잖아. 어, 끊긴 게 보여요. 어, 이렇게 나오다가 끊겼잖아. 그리고 우리 머리카락 잡아, 이렇게 팽팽하게 잡아 당기다가 어느 중간 딱 끊어지면 어떻게 돼요? 이게 또르르 돼지꼬리처럼 말리죠. 어, 그런, 그런 것들이 보이잖아요. 어, 아시죠? 팽팽하게 잡아 당기고 있다가 딱 끊어지면 어, 돼지꼬리처럼 뾰로로 이렇게 말리잖아요. 말리는 것들이 요 안에 보여요. 그래서 모발경을 보면 이 사람이 아, 거짓말을 하는구나 안 하는구나, 아, 잡아 떼는구나 안 잡아 떼는구나, 어, 머리카락 뽑고 있구나 안 뽑고 있구나가 보입니다. 그리고 어, 아까 전에 뭐 원형 탈모 같은 경우에 눈썹도 침범을 한다고 그러는데 발모벽도 눈썹을 이렇게 잡아 떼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양상 자체가, 양상 자체가 비전형적이 되겠죠. 어, 어디는 좀 많이 뗐다가 어디는 좀 덜 뗐다가 이런 부분들이 보인다는 거죠. 어, 이렇게 보시면 이게 가만 놔두면 얘네들은 올라오는 애들이거든요. 어, 성장기에 있는 애들이 얘네들이 올라오는 애들이에요. 잡아 뜯어가지고 그런 거지. 얘네들은 지금 진하잖아요. 모발들이, 모낭들이 올라올 수 있는 애들이야. 근데 잡아 뜯기 때문에 지금 머리카락만 없는, 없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건드리지 않고 가만 놔두면 어, 올라올 수 있다. 그런데 손상 정도가 심하면 심할수록, 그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발모벽 환자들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영구 탈모가 되는 확률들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신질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모발을 먹는 경우가 있고, 이게 또 그냥 먹는 거에 그치지 않고 소화가 되면 다행인데, 모발들이 안에서 이렇게 매조아라고 그래가지고 어, 모발들이 엉키고 설키고 엉키고 설키고, 그리고 뭐 먹었을 때 그 음식물이라든지 찌꺼기라든지 이런 게 또 그 뭉칠 수가 있잖아요. 뭉쳐지면서 장이 막혀버립니다. 예, 장이 막혀버려요. 가야 되는데 못 나가. 못 나가면은 이 부분이 어, 혈액순환 안 되고, 혈액순환 안 되면은 썩는 거죠. 그래서 장폐색 수술을 하는 경우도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소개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넣었는데요. 성장기 모발 탈락 증후군이라는 게 있는데, 모낭과 모발 연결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낭이 이렇게 있으면 올라오잖아요, 머리카락이. 여기 연결고리가 만들어지는 염색체 문제가 생겨가지고 쉽게 말하면은 잘 연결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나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이 연결이 잘 안 되니까 뚝뚝 끊어지는 거야. 뚝뚝 끊어지는 거야. 네, 뚝뚝 끊어져서 탈모가 되는 거를 성장기 모발 탈락 증후군이라고 하고, 보통 소개 안 하려고 했던 이유가 여성 금발 어린이, 어, 우리나라 금발 없잖아요, 거의. 어, 금발 없고 여성 금발 어리, 어린이, 그 다음에 이 세에서 육 세 사이에 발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소개를 안 하려고 했었고, 보통은 나이를 먹으면서 좋아지고, 비오틴이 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증거는 없지만 하나의 옵션으로 한번 사용해 볼 수는 있다라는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국소 미녹시딜도 뭐 혈액순환 좀 개선해주고 성장기 길게 가져가면서 치료를 할 수 있다 정도로 그냥, 어, 재미로 그냥 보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까지는 비반응성 탈모 알아봤는데요. 어, 지금부터는 반응성 탈모 한번 알아볼게요. 반응성 탈모는 편평태선, 전두 섬유화 탈모, 원반형 홍반성 루푸스, 탈모성 모낭염 등이 있습니다. 하나씩 알아볼게요. 자, 반응성 탈모 첫 번째 편평태선 탈모인데요. 태선이라는 의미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 가죽처럼 질겨지고 단단해진다라고 하는 거를 태선이라고 합니다. 원인은 림프구성 반응성 탈모다. 그러니까 림프구에 의해서 두피가 공격을 받아서, 어, 이렇게 단단해지고 질겨진다라는 건데 실제로는 원인은 잘 모른다고 해요. 음, 자가면역인가? 어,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썰들이 대두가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잘 모릅니다. 아, 대신에 조직 검사를 해보면 림프구성 그 림포사이트가 많이 침착이 돼 있더라라고 하는 정도로만 알려져 있지 원인은 잘 모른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위는 약간 이제 단일 부위일 수도 있고 좀 광범위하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으로 아프기보다는 가려움증, 예, 종종 극도로 아주 참을 수 없는 가려움증을 느낄 수가 있고요. 치료는 스테로이드라든지 하이드로퀴논이라는 약을 먹는다든지 요 빠진 부위에 미녹시딜을 쓸 수도 있는데 염증성, 어, 반응성 탈모 부분에는 모발이식을 할 수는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실 게 전두 섬유화 탈모증인데요. 전두는 이마 앞쪽에, 예, 섬유화라는 얘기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반응이라고 말씀드렸죠. 흉터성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뭔가 염증이 생기는 염증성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불긋불긋하고 모발들이 오프닝들이 잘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모발들이 올라오는 그런 구멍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잘 보이지가 않죠. 그리고 올라오는 녀석들도 거의 이제 하나짜리만, 하나짜리만 거의 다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띠를 이루듯이 여성분들이, 어, 저 앞머리만 빠져요. 혹은 이렇게 눈썹이 또 빠지기도 하거든요. 눈썹이 이렇게 있으면은 눈썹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빠져서 탈락돼서 옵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두 섬유화 탈모증이라고 진단을 합니다. 그래서 폐경 전후의 여성분들, 근데 호르몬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잘 모릅니다. 어, 호르몬이 영향을 주는지 안 주는지 아직은 잘 모르고, 헤어라인을 이렇게 침범을 하고요. 눈썹을 부분 혹은 전부로 다 침범할 수가 있고요. 두피가 가려워요. 그 다음에 두피가 paresthesia라고 해가지고 감각이 약간 이상합니다. 만져보면은 내 살인가 아닌가, 어, 두피 감각 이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천천히 진행을 하지만 치료 반응 자체는 별로 좋지가 않은 것으로 돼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항생제, 항말라리아제, 면역 억제제, 아주 드물게 모발 이식도 할 수가 있는 것으로 돼 있는데, 아, 역시 모발 이식을 할 때는 치료 반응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들어가야 되고, 어, 생착이 아예 안 되는 경우도 벌어질 수 있어요. 어? 자, 반응형 탈모 중에 하나 원반형 홍반성 루푸스인데요. 만성적으로 발생하는 루푸스 질환이 되겠습니다. 두피에 발생하는 루푸스 질환이고요. 흉터를 남기게 되고 빛에 쏘이면 병이 악화됩니다. 예, 그래서 광과민성 피부 질환이 되겠고, 이십 대에서 사십 대가 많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적은 게 유색인종들한테 많기, 많기 때문이에요. 어. 그리고 모발경 검사 보시면 핑크 색깔도 있고 적색도 있고, 어, 갈색도 있고 여러 가지 색깔이 좀 혼재되어 있는데, 피부가 전반적으로 좀 위축되어 있는 흉터 흔적을 좀 보이게 되고, 모낭의 오프닝이 잘 보이지가 않고, 모낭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이런 부분들의 모낭들이 색깔들이 진하게 진하게 오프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진하게 관찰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비듬이 많고 좀 떡이 지는 양상으로 관찰이 되기도 하고요. 진단은 조직검사를 해야 됩니다. 조직검사를 해서 병리검사를 현미경으로 봐야 되고, 직접 면역 형광법으로 해서 면역검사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일반 병원에서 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광과민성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선스크린, 예, 선블락을 잘 해주셔야 되고, 국소라든지 전신 스테로이드를 써야 될 수도 있고, 항말라리아제를 써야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반응성 탈모 중에 하나, 탈모성 모낭염입니다. 아주 특징적으로 모낭 구멍 하나에서 열 개에서 열다섯 개의 모발이 올라옵니다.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고 딱 봐도 열 개 이상 올라오고 있죠. 굉장히 많은 모발들이 올라오고 있고, 보면 염증들이 굉장히 심해 보이는 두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이십 대에서 오십 대 남성분들이 많이 걸리고요. 원인 잘 모르는데 포도상 구균, 그러니까 Staphylococcus aureus가 원인이 아니겠느냐라고 지목이 되고 있고, 배양 검사를 해보면 포도상 구균이 많이 나온다고 해요. 특징적으로 농포, 딱지, 통증, 뭉쳐져 있는 털이 관찰이 되는데, 보시면, 어, 고름도 있었던 것 같고, 그게 굳어가지고 딱쟁이가 안 찐 것 같고, 그리고 딱 봐도 아파 보이지 않습니까? 울긋불긋해가지고, 예, 조금만 스치기만 해도 아픈 통증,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tufted hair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뭉친 술처럼, 아, 이렇게 보면은 장식, 우리 이게 술이 달려 있잖아요. 장식이, 예, 요런 털들이 tufted처럼 이렇게 딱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뭉친 털이 있고요. 위치는 정수리, 뒤통수 부분에 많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치료는 항생제를 먹습니다. 리팜핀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우리 항결핵제로 쓰기도 하는데, 일반적인 항생제로 쓰기도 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죠. 리팜핀을 백 밀리그램을 이틀에 한 번씩 먹고 석 달을 먹어야 되니까, 거기에 클린다마이신이라고 하는 항생제를 추가를 해야 되니까, 야, 약을 굉장히 오랫동안 먹어서 치료를 해야 되는 어, 어떻게 보면은 만성적인 염증 질환이 이 탈모성 모낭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반응성 탈모, 비반응성 탈모에 대해서 알아봤고 탈모의 개요에 대해서 쭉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탈모였습니다.